주안의 만나 유월 구일 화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으로요. 성도들 간의 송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정말 우리들의 힘으로는 지켜낼 수가 없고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그렇게 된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 말씀이 바로 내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일 것입니다. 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까지는 어떻게든 우리가 받아들인다라고 하지만 예수님께서 율법의 완성을 말씀하시면서 어, 산상수훈에서 가르치신 말씀, 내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 도대체 어떻게 살아라고 하는 것인지 다시 묻고 싶은 그런 말씀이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하시는 도덕 기준입니다. 완전한 자기 부인과 함께 완전한 사랑을 이루어내는 것, 이것을 위해 나를 부인하고 오직 내 속에 계신 주님께 내 모든 주도권을 내어드리고 온전히 순종하는 것, 그것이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는 도덕 기준입니다. 어, 세상 속에서 이러한 삶을 살아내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그렇고, 어, 요즘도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어, 나를 죽이고 온전히 주님의 덕을 위해 살 때에 그것을 보고 감동하여서 주께 돌아오는 사람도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가 세상 속에 존재하는 이유이자 어, 역할입니다. 이 세상이 알지도 못하는 사랑과 선을 전하는 것, 어, 즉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도덕적인 기준은 세상의 법 위에 있어요. 자, 그러나 이렇게 세상 속에서 빛을 비추어야 하는 교회가 성도가 서로를 용납하지 못하여서 세상의 법정에서 서로를 고발하고 송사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고린도의 법정에 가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서로를 고발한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런 일들이 요즘도 많이 있다고 그래요. 음, 법원에서 일하시는 한 집사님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부산에서도 많은 교회들이 그 속의 문제들을 풀지 못해서 법원에서 서로를 고발하고 이리저리 엉켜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어, 들었을 때 참 마음이 아픈 일이죠. 그래 그 집사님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교회에서 오게 되면 이게 처음에 낯이 뜨거워서 다른 직원들 앞에서 얼굴을 못 들겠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 이것이 너무 일상적으로 일어나다 보니까 이제 무디어졌다라고 하는 말에 마음이 더 아팠습니다.
어, 고린도 성도들의 이러한 서로에 대한 그 고발 행위는 그 자체로도 이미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이었습니다. 사소한 삶의 마찰을 양보하고 용납하지 못해서 세상의 법정으로 간 것은 이미 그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허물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자들은 머리 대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들입니다. 함께 용납하고 함께 돌보면서 손해보면서 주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에요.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오는 나의 이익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유업을 받을 자들이기 때문에 그 앞으로 주님께서 주실 영광을 바라보면서 참고 손해보고 사랑합니다. 어, 이러한 송사가 일어나는 이유가 뭡니까? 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죠. 자기의 욕심 때문입니다. 내 이익, 내 자존심보다 큰 것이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 되는 것인데, 자, 그런데 그것보다 내 이익이 더 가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내 자존심이 더 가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항상 주의 영광이 먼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말씀하시면서 피차 고발해서 내 유익을 챙길까 하는 것, 그것을, 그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다른 사람에게 더 유익되게 할까? 내가 얼마나 더 많은 헌신과 사랑을 줄까라고 하는 고민이 그리스도인들의 고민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을 살면서 주를 위해서 손해보고 주를 위해서 용납하는 사람들은 결국 그것과는 비교되지도 않는 가치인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가치를 유업으로 받기에 절대 손해보는 것이 아니죠. 그리고 먼저는 그렇게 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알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칭찬해 주세요. 우리는 그것들로 만족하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또 다른 성격인데요. 만약에 교회에서 이러한 성도들의 그 선한 방향성과 그 마음을 이용하는 자들 앞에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이 들어올 수가 있죠. 네, 그것은 어제 우리가 보았던 음행의 문제와 어, 동일하게 이것은 죄입니다. 두세 사람이 함께 가서 이런 사람에게 권면하고 권면을 듣지 않으면 이것은 치리에 들어가야 하는 죄의 부분이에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섬김과 헌신을 어느 한쪽에서 강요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성도들의 선한 행실과 방향성을 이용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서로가 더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서로가 더 섬기려고 노력하는 것이에요. 혹시 교회 안에서 내 마음에 정말 고발하고 싶을 정도로 미운 사람이 있습니까?
어, 우리가 세상의 법정에 고발을 못하죠. 그 대신에 하는 것이 뭐냐면 다른 사람에게 고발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람을 욕하는 것이죠. 이것은 똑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일과 그 사람을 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먼저는 사건과 사람으로 가득 차 있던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으로 채워주실 것이고, 그리고 또한 이 일들을 능히 감당할 지혜와 사랑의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세상에 고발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고발하십시오. 네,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성도의 마땅한 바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인 고린도 교회 속으로 고린도라고 하는 그 세상의 방법이 계속적으로 도전해서 들어오는 것을 봅니다. 우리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죠. 이러한 위협 속에 있는 나 자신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정말 세상의 영향을 받는 교회가 아닌 세상에 영향을 주는 교회가 되도록 그것을 기대하면서 함께 오늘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하루도 정말 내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는 삶을 사는 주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